죄란 도대체 무엇일까요? 우리는 왜 죄인입니까? 믿음을 가짐에 있어서 죄의 문제는 우리가 반드시 이해해야 할 중요한 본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죄는 우리가 흔히 떠올리는 이 세상에서의 일반적인 죄와는 좀 다릅니다. 보다 근본적인 의미의 죄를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1장이 인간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강조하고 있다면 2장은 좀 다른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2장에서 첫 번째 사람 아담에 대한 이야기를 보다 구체적으로 전달해주고 있는데, 아담은 히브리어로 사람이라고 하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흥미롭게도 성경은 아담이 땅의 흙으로 만들어졌다라고 기록하고 있는데요. 히브리어로 땅은 아다마라고 발음합니다. 창세기 1장에서 사람은 땅이 만들어진 이후에야 등장했습니다. 사람이 땅에서 왔다는 것은 다시 땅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유한한 존재가 될 수 있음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존재이기는 하지만 하나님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인간의 죄를 이야기하는 부분은 바로 선악과와 관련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에덴 동산의 모든 것을 먹도록 허락했지만 단 하나의 나무의 열매, 선악과를 먹지 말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선악과의 존재 자체보다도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말씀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하지 말라고 하는 금명의 이면에는 하나님의 권위가 함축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인간, 그에 걸맞게 자유롭게 살지만 하나님이 이 땅의 주인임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뱀은 가장 간교한 동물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간교하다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어로 아룸이라고 발음을 합니다. 간교하다라고 하는 말은 지혜롭다 혹은 영리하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집니다. 한글 성경의 어감은 굉장히 부정적이지만 이는 피조물이 갖는 이성과 그런 지식, 지혜를 통틀어서 일컫는 말이기도 합니다. 뱀은 인간의 이성과 창조성 그리고 자유의지를 갖고 높아지려는 욕망을 갖는 존재가 될 수 있음을 간파합니다. 그래서 뱀은 하와를 속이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이 세상의 궁극의 지혜를 얻게 되면 하나님과 같이 될 수 있다고 유혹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었을 때 그들이 깨달았던 것은 그들이 벌거벗었다는 것입니다. 벌거벗었다는 히브리어 표현은 에롬입니다. 하나님과 같이 되려는 지식, 아룸을 추구했던 결과는 벌거벗었다는 부끄러움, 곧 에롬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유한한 인간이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의 기준을 판단하려고 하는 것, 그것이 죄의 본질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무엇이 선하고 악한 것인가? 우리는 무엇을 기준으로 판단하고 있습니까? 인간의 역사가 시작된 이래 인간은 자신에게 주어진 특별한 능력을 갖고 하나님의 영역 밖에서 자신들만의 세상을 만들어 그 안에서 선악의 기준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기준의 잣대를 갖고 선하고 귀하게 창조된 다른 사람들을 억압하고 낙오하게 만들어 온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성경은 우리가 귀한 존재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성경은 우리가 유한한 존재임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기준이 아니라 내 스스로 혹은 이 세상의 가치를 따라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기 시작하는 것, 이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죄의 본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죄가 커져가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하신 첫 번째 선택은 바로 홍수를 통해 인간들을 멸절시키는 것이었습니다. 홍수 이야기의 서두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 창세기 6장 1절을 보면 사람들이 땅 위에서 번성하기 시작할 때의 모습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사람들이 땅 위에서 번성했다라고 하는 언급은 하나님께서 인간들에게 본래 주셨던 축복이 실현된 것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성경이 말하는 인간의 모습을 보면 하나님의 섭리가 아닌 인간은 그들만의 방식과 가치를 갖고 그들의 세력을 증가시키는 데 급급하였습니다. 그 이후에 성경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과 합하여진 부분을 언급합니다. 성경에서 결혼은 매우 특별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고대 사회의 결혼은 단순히 남녀가 한 가정을 이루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는 서로 다른 문화와 종교의 만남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성경에서는 족내혼을 강조하는 모습을 종종 볼 수 있는데 결혼을 통해 이방 종교와 가치관의 영향을 받는 것을 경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맥락에서 볼 때 하나님의 아들들과 사람의 딸들의 결혼은 하나님의 가치를 지키고 있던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과 결합을 통해서 죄의 문제가 더욱 커졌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창조의 질서가 구별되면 곧 거룩함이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구별이라면 이러한 가치관의 혼재는 다시 창조 이전인 혼돈의 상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선택은 곧 홍수를 통한 인간의 멸절입니다. 고대 사회의 많은 문헌들 역시 홍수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홍수가 전 역사적인 사건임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문헌들은 이 홍수를 단순히 신들의 변덕으로 인한 사건으로 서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창조의 섭리대로 살지 못했던 인간들의 문제임을 분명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에 나타난 홍수 이야기의 핵심은 홍수 그 자체보다도 그 이후에 있습니다. 그것은 노아와 홍수 이후에 나타난 무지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노아와 그의 가족들을 남겨두셨습니다. 이것은 홍수 이후에 하나님이 인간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 특별한 사람들을 선택하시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노아의 의로움 때문에 인간의 역사를 끝내지 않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을 따르는 한 사람 때문에 인간의 역사는 지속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홍수 후에 노아가 제사를 드렸을 때 하나님은 분명히 앞으로 인간을 다시는 이런 식으로 멸망시키지 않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 즉 제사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그 생각을 바꾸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간이 스스로 악해졌다는 것을 인정하시면서도 그것을 용인하셨던 것은 바로 노아의 제사 때문이었습니다. 제사는 나중에 이 기도와 연관됩니다. 제사와 기도는 공통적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돌리는 수단이 됩니다. 즉 내 자신만을 위한 수단이 아니라 이 세상의 구원을 위한 것이 기도와 제사의 또한 예배의 근본 목적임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홍수는 파멸의 역사이기는 하지만 동시에 재창조의 역사이기도 했습니다. 홍수 이후 하나님께서는 창조 시에 인간에게 주셨던 그 축복을 다시 노아에게 주시고 계십니다. 그저 세력과 힘만 늘어가는 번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 섭리와 본질을 깨닫는 선한 사람들이 이 세상 가운데 늘어가는 번성을 하나님께서는 다시 이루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그 시작점은 바로 노아에게 준 하나님의 축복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하리니 이것들은 너희의 손에 붙였음이라.
우리 다음 시간에는 노아의 뒤를 이어서 나타나는 바로 아브라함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죄가 번성하는 가운데 인간을 물로 심판하는 대신 바로 노아와 같이 한 사람, 한 가문, 그리고 한 나라를 선택하심으로 그 역사를 이루어 가시려고 합니다. 그 중심에 바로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인물이 있습니다.